글러브 터치하고 인사하고.
그런 거 생각하고
그렇지. 영찬아 다가가면서 창준아 맞아주라는 소리가 아니다. 가볍게 쳐. 창준아 가볍게 쳐. 얼굴도 치고 배도 치고. 영찬아 손만 내는 게 아니라 다가가서 때리려고 노력을 해야지. 창준아 손 내려가면 얼굴 이마에다 쳐. 이마에다. 이마 쳐. 계속. 그렇지. 창준아 손을 대주라니까. 손을 멈추지 말고 대주라고. 가볍게 툭툭 쳐주라고. 안 때리면 안 돼. 그렇지. 훅도 치고 창준아.
바로 붙이고 안 돼요.
그렇지, 그렇지. 하는 척만 하는 게 아니라 해야 된다고. 영찬이 손 올리고, 손 올리고. 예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영찬아 가만히 있지 말고 손 내 손. 뒷손까지 대. 앞으로 나가면서 영찬아 힘내. 잘하고 있다. 아빠. 창준이가 지금 뭐 형이라서 그런지 몰라. 이게 아마 뭐 이게 처음에 낯설 수도 있어. 근데 저런 형태도 좋지만은 도움이 되려면 툭 때려줘야 된다고. 아니 돼. 그러니까 꽝 때리는 게 아니라 터치를 해줘야 된다고. 옳지. 들어가.
발을 붙이고 있으니까.
들어가. 예, 창준이 나오고 헤비게 벗지 말고 한 2분 뒤에 바로 시작되니까. 자, 영찬이 저 빨간 코너로 가. 홍코너 쪽으로. 영찬이 괜찮아? 다시 할 수 있어? 알지? 손 바짝 올리고 주먹을 힘있게 뻗어. 우리 창준아, 이렇게 가벼운 스파링 할 때는 지금 너 지금 뭐 이게 사람마다 다르지만은 어느 정도 쳐줘야 된다고.
이번에 마지막이야.
꽝 때리라는 게 아니라 이마 비었잖아. 툭 쳐줘야 된다고. 그래야 손이 올라가지. 배를 쳐줘야 손이 붙잖아. 시작. 너 처음에 할 때도 사람들이 너 안 때리고 있디. 가볍게 쳤잖아. 아기 양도 화이팅이다. 그렇지. 1, 2, 3, 4. 영찬이. 그렇지.
재인이하고 정훈이 빨리 다 백 치면서 이제 두 사람은 이거 끝나고 나면 백 쳐. 나 몸 풀고 있어. 바로 올라올 테니까. 그리고 영선이는 형아들이 어느 정도 받아줘야지.
창준이 형이랑 상준이 형하고
해봐.
네, 다른 형들은
그러니까 이게 그 이제 창준이하고 그 다음에 창준이하고 이 둘이 먼저 해야 돼. 순서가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재인이, 그 다음에 너야. 그 다음에 영선이 다시 돌아오고.
저는 창준이 형이랑도 하고 재인이 형이랑도 하고.
일단 순서가 있으니까 딱 먼저 돌아야지. 그 다음에 할 건다고. 먼저 이게 끝나야 돼. 이게 끝나고 나서. 영찬아 손 올리고 앞으로 나가야지. 턱 당기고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가면서 원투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 턱 당겨 영찬아. 옳지. 좋았어. 잘한다. 힘내. 시작. 자, 글러브 터치하고, 글러브 터치하고. 고생했어. 영찬이 나오고 창준 들어가.
고생했어. 예. 감사합니다.